안녕하세요, 강혁입니다. 자, 카나리아 바이오 보도록 할 텐데, 어, 최근에 이제 급락이 이어졌어요. 이어졌고, 어, 정말 재밌는 거는 바로 아이알, 오월 달에 아이알이 있었는데, 기업 설명회가 있었는데, 설명회 이후에 요 라인을 뚫지 못하고 결국에는 빠지는 모습이 나오고 있다. 그 과정에서 지금 나오는 기사 플로우들을 좀 살펴봐야 될 어, 필요성이 있고, 그에 따른 반등이 나올 만한 그렇다면은 내용은 뭐가 있을 것인지 좀 보고, 분명히 지금 이 기사 내용들 그리고 반등 내용들 나오기 전까지 요 기사 내용들이 모든 것들을 좀 지배를 하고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아무래도 요 뒷부분에는 세력들이 그 부분들을 좀 지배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에 따른 뭐 내용들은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렇다면 세력들이 지금 원하는 가격대는 어디인가, 목표 가격대는 어디인가까지 한번 말씀을 드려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카나리아 바이오 이전에 정말 좋은 내용들 많이 나왔습니다. 특히나 기업 설명회 아이알에서 뭐라고 말을 했죠? 지금 유럽, 미국 이외에도 어, 소규모 국가들 쪽으로도 이미 이 판권이라든지 이런 내용들에 대한 어, 뭔가 발표를 하겠다라고 아이알에서 얘기를 했거든요, 사실. 근데 그런 내용들이 지금 기사로 어, 마치 이제 약속이라도 한 듯이 중동 유럽에 이어서 이런 내용 나온다라는 내용이 이제 아이알 이후 딱 한 달 이후에 딱 이런 내용들이 또 나오기 시작합니다. 중요한 거는 그렇게 좋은 내용들 만들어 놓고 올려놓고 그대로 쭉 빼버리는 내용 나오면 또 쭉 빼버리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거든요. 마치 어, 주주들을 좀 희롱하는 듯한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어, 제가 봤을 때는 카나리아 바이오가 조금 어, 작전에 들어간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 여러분들을 계속 흔드는 것 같아요. 흔들면서 좀 자금을 많이 모은 다음에 바닥권에서 모은 다음에 올라간다라는 생각이 크게 들고, 이 모으는 과정에 있어서 어, 봤을 때 이제 손바꿈 현상이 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새로운 이 뒷세, 뒷배경의 주포가 좀 달라지고 있는 과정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면은 저도 이제 요 증권계 쪽에 오래 있다 보니까 이런 내용들 제가 못 본 것도 아니고 모르는 것도 아니고 내용을 못 들어본 것도 아닙니다. 다 들어봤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을 말씀을 드리는 건데, 어, 제 예상으로는 지금 주인이 바뀌고 있다. 그러니까 이 주가를 가지고 흔들 수 있는 사람이 주인이 바뀌고 있는 과정에서 이런 내용들이 지금 나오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보시면은 만약에 정말 안 좋은 내용이 나왔다라고 하면은 요렇게 꼬리를 달고 빠질 게 아니라 쭉 빠져야 됩니다. 쭉. 아시겠죠? 이번에 그 에스지발, 그러니까 외국계 증권 창구를 통해서 반대 매매가 나왔을 때 어떻게 됐죠? 하한가 세 번, 네 번씩 갔습니다. 근데 지금 이 종목들 보시면은 뭐 그런 내용들이 나와도 주가가 그렇게 빠지지 않고 그냥 꼬리를 달고 다시 반등이 나오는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전에도 이런 모습들이 많이 나온 종목들을 봤는데 요렇게 나오는 종목들은 대부분이 뭐다? 바닥을 찍었을 쯤에 통정거래가 나오는, 물론 이런 내용이 나오게 되면은 나중에 어떻게 된다고요? 구속수사에 들어가는 그런 힘든 상황이 나올 수 있지만 어 저는 좀 그런 부분들을 미리 짐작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분명히 나올 수 있는 부분이지만 어 뭐 물론 그렇게 무조건 나왔다라기보다는 바닥권에 갔을 때 사는 그런 사람들도 있었겠죠. 하지만 그런 부분들이 정말로 이렇게 때마침 우연하게 들어왔냐라는 부분이 이제 의문점으로 남는 거겠죠. 그렇다면 그에 대한 내용들 한번 보면은, 자, 일단은 계속 뭐 유럽, 아시아, 중, 중남미까지도 판권 논의 중, 뭐 이거는 기업 아이알에서 이미 다 했던 내용이기 때문에 사실상 뭐 오월 달부터도 이미 나왔던 내용입니다. 여러분들한테도 제가 꾸준히 설명을 드렸던 내용들인데, 자, 중요한 거는 그로 인해서 과연 어떻게 진행이 돼야 맞는 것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거기서 보시면은, 자, 이번에 나온 내용 바로 요겁니다. 에디슨 모터스라고 이번에 이 케이지에서 인수했던 쌍용차 그룹 있죠. 쌍용차를 인수하는 과정에서 호재로 내보내면서 주가를 띄웠던 그런 이력이 있는데, 그 내용으로 지금 주가 조작이다라고 하면서 이제 구속이 됐죠. 근데 그게 카나리아 바이오도 같이 주작을 했다, 조작을 했다라는 내용의 루머가 퍼져나오고 있는 겁니다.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이렇게 진행을 했다, 그래서 검찰에 구속했다, 어, 관여한 걸로 보고 있다라고 하면서 여기서 한마디 덧붙이죠. 자, 일당 중 일부가 카나리아 바이오 측 흘러들었다는 이야기가 꾸준히 흘러나왔다 라는 내용이 계속 나오는데, 사실상 명확하게 나온 사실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렇게 내용만 흘려도 주가는 빠질 거란 걸 이미 여기 세력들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이걸 이용한다라고 저는 보여지거든요. 마치 판권 계약 나올 것처럼 기사 다 띄워놓고 쭉 빼는, 왜냐면은 그냥 빠질 때보다 한번 들었다가 내려가면은 아, 팔아야겠다, 아, 여기서 한번 들었으니까 파는 겁니다. 팔고 쭉 내려가게 되면은 아, 놓쳤네라고 생각을 하고 파시는 분들도 많아지시거든요, 보통은. 자, 그런 식으로 진행을 좀 가져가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특히나 재밌는 거는 여기 달린 댓글들이에요. 보시면은 전부 어, 이거 책임질 수 있냐, 요거 한번 당해볼래, 뭐라 뭐라 하면서 계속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만큼 지금 많은 분들께서 이제 믿지 못하고 계시는 거죠. 그만큼 이제 이런 내용들은 사실일 가능성보다는 루머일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 이게 루머로 퍼지면은 주가가 빠질 거라는 거를 이미 세력들이 이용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세력들이 원하는 상승 포인트가 어딘지, 그리고 여기서 얼만큼이나 더 상승을 할 수 있을지가 관건이고, 지금 가장 중요한 자리에 놓여져 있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요 검은색 선 보이죠? 장기 이평선을 뚫고 내려가게 되면은 많은 분들이 실망 매물이 출회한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라인이거든요. 이 라인을 뚫고 내려가게 되면은 아마 반대 매매도 많이 나올 거라고 저는, 패닉 매매도 많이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가장 중요한 거는 떨어짐에 있어서도 거래량은 나오지 않고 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던지고 사는 세력들이 명확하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에 따른 목표가, 그리고 세력들이 원하는 추가 매수 가격대까지 분명히 나와 있어야 되는데 그 내용들을 여러분들은 좀 놓치고 있는 게 많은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기업에 대한 내용들까지 들고 왔고, 사실상 이렇게 어, 기업을 끌고 오면서 지금 판권 계약 요거 나오기 전에 항상 나왔던 저런 패턴 흐름들이에요. 예전에 뭐 한미약품이라든지 알테오젠이라든지 한창 이제 기술 이전이라든지 판매 계약 나올 때 주가 급등했잖아요. 근데 그 전에 어떻게 했죠? 그 전에 이렇게 움직였어요. 파동이 굉장히 컸어요. 그리고 마치 안 될 것처럼 얘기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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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는 요런 흐름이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지금 팔면은 나중에 이거 올라가고 나면은 그때서야 후회하실 거예요. 그러면 안 되기 때문에 기업에 대한 내용들을 정확하게 파악을 하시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카나리아 바이오가 지금 뭔가 임상이 잘못되고 있나요? 그런 내용들 보셨어요? 아니잖아요. 그러면 그 내용을 아셔야지. 그냥 이게 올라가니까 어 잘 되고 있나 보다, 내려가니까 어 잘못되고 있나 보다, 팔아야지. 이게 아니라고요. 아시겠죠? 자, 그에 따른 매수 매도 타점까지 제가 다 정리를 해놨거든요. 분명히 세력이 원하는 매수 타점, 세력들의 수급이라든지 거래량, 그리고 지금 들어오는 차트 분석까지 진행을 하게 되면은 대략적인 매수를 원하는 가격대와 매도를 원하는 가격대가 나옵니다. 그 부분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매매를 하시게 되면은 매수는 하다못해 무릎 밑에서, 매도는 하다못해 어깨 위에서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좀 도움을 드리고자 자료를 들고 왔다. 받으시는 방법 위에 제 번호 방금 오픈해 드렸는데 사이오구 일육삼삼 번호로 매수 매도 어, 타점까지 전부 다 받아보실 수 있게끔 카나리아 바이오라고 보내주세요. 카나라고만 보내주셔도 제가 필요하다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께 요 파일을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유월달에 무조건 사야 되는 종목 하나를 들고 왔는데요. 오늘 또 유월달 무조건 사야 되는 종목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봇에 관련된 종목이고요. 어, 로봇 하나만, 오로지 하나만 팝니다. 로봇 올인원 종목입니다. 모든 것들이 이 로봇 하나만을 위해서 어, 개발을 하고 있고 또 뭔가 부품을 생산하고 있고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최근에는 해외 매출로도 주력이 생기고 있습니다. 가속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매출이 굉장히 이제 급격하게 상승을 하고 있다, 어, 라고 보여지는데, 일단은 그 내용들 지금부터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그 전에 앞서서 제가 이제 오월달 종목으로 여러분들께 이렇게 좀 소개를 드렸던 거 다들 기억을 하실 거예요. 자, 보시면은 오월달 무조건 사야 되는 종목이라고 해서 제가 언급을 한번 드렸는데, 요 종목 오늘은 공개를 지금 한번 해드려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국내 초정밀 감속기 시, 시, 국내 점유율 일 위 기업이라고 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자, 바로 요 종목이 어떻게 됐냐, 바로 해성 티피씨라는 종목이었습니다. 자, 한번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차트 보시면은 정확하게 똑같나요? 음, 차트 정확하게 똑같죠? 그리고 바닥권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오월달 딱 마지막에 상한가를 기록했고 아직까지도 상승 여력이 충분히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런 식으로 어, 매달 매달 좀 급등이 나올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선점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이렇게 또 매달 매달 잡아야 되는 종목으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은 어, 영상 마지막에 또 신청하시는 방법 나와 있으니까 그대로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문자 주셔서 요 상한가 종목 해성 티피씨 오월 종목으로 상한가 드신 분 다들 축하드리고, 또 대응을 이제 필요로 할 겁니다. 왜냐면은 어, 이렇게 바닥권 횡보하다가 결국에는 공시 나오고 급등 나오고 하는 거 다들 아시죠? 그러면서 올라갔던 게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 등에 업고 이렇게 올라갔었는데, 마찬가지로 아직까지 구간이 그렇게 많이 오른 구간 아닙니다. 해성 티피씨 이제 시작인 구간이고 여기서부터 얼마나 더 올라갈 수 있을지는 내용들 보면서 그때그때마다 이제 대응을 해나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출발이 좋다. 출발이 삼십 퍼센트로 출발을 했으니까요. 자, 이제부터는 조금 더 큰 수익 바라보면서 혹시나 중간중간에 대응 어렵다, 어, 빠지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궁금하신 분들은 마지막에 오픈해드리는 번호로 어, 이 해성 티피씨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아, 이거 종목 받으셨던 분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어, 대응 전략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유월달 잡아야 되는 종목 지금부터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어, 최근에 로봇에 대한 매출이 굉장히 이제 많이 올라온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좀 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도 최근에는 이 대형 대기업들이 지금 로봇에 대한 어, 굉장한 이제 개발이라든지 아니면은 공장을 만든다거나 이런 식으로 업무 협약 체결한다거나 기술을 적용한다거나 이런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러면서 지금 어, 굉장히 이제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로봇 기업들은 두 자리 매출 성장이 시작되었습니다. 어, 시작이 되었고, 지금 보시면은 매출이 이 년 사이에 삼십사 퍼센트 K로봇 폭발로 성장하기 시작했다. 그러니까 그만큼 기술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한번 알려지기 시작하니까 어떻게 된다고요? 굉장히 빠르게 지금 기술력을 인정받고 수출이 시작되고 있다고요. 보여지시나요? 자, 지금 보시면은 삼성, 현대차도 특허 기술 두 배나 늘었고 유럽 진출, 유럽 시장에서 진출을 했고, 현대 같은 경우에는 중국에서 산업용 로봇 첫 생산까지 시작이 됐습니다. 그 말이 뭐냐면 이제부터는 이 로봇 또한 마찬가지로 본격적으로 매출이 잡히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진짜 어, 매출이 확실하게 나오는 종목들은 아까 보셨다시피 정말로 빠르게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또 한, 또 한 번의 기회가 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나 글로벌 인력 부족으로 인해서 지금 노동 대체제로 로봇 산업이 계속 떠오르고 있거든요. 그 말이 뭐냐면 뭐 물론 그에 따른 법안이 있어야 된다 뭐다 뭐다 하지만 결국에는 로봇이 필요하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쵸? 자, 그렇게 되다 보니까 앞으로 이 로봇 시장이 굉장히 많이 성장할 텐데, 그러면 로봇 시장에서 빼놓을 수 없는 부품들이 많이 있어요. 그 중에서도 바로 오늘 소개드릴 종목은 국내 유일하게 이 모션 제어하고 에너지 제어까지 어, 다 들어가는 그런 핵심 부품을 만드는 기업인데, 사실 이 기업이 국내 유일하게 어, 기업입니다. 국내 유일 생산하는 기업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어, 이 부분까지 오늘 말씀을 드릴까 말까 했는데, 요 대기업에서도 지금 컨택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지금 대기업에서 만약에 여기 투자 나온다는 소식 들어오면 어떻게 되죠? 그쵸? 레인보우 로보틱스 보셨잖아요. 급등에 급등에 급등을 간다고요. 지금 저번처럼 차트도 따서 들고 왔는데 보시면은 이제 골든크로스 나오고 조정 거쳐가는 구간 나오고 있습니다. 저번에 해성 티피씨 종목도 비슷했죠. 마찬가지로 지금 이제 시작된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유월달 꼭 잡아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지금 로봇 같은 경우에는 매출이 이제 역성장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이 로봇 사업 중에서도 진짜로 매출이 많이 나오는 그런 기업들은 나중에 결국에는 엄청나게 상승이 많이 나올 거예요. 이번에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비엠처럼.
그쵸? 자, 그렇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에 대한 차트까지 이렇게 제가 대략적으로 좀 들고 와봤고요. 자, 그리고 그 내용들 또 뭐가 있냐면, 어, 아무래도, 아무래도 이 로봇 하면은 스마트 팩토리죠. 어, 상, 이 자, 공장 자동화에 대한 부분들, 어, 그런 부분들이 이제 삼성, 현대 쪽에서도 굉장히 이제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고, 지금은 그와 관련된, 어, 공장이 지금 지어지고 있는 곳도 있습니다. 어, 이제 시범적으로 지어지고 있는 곳도 있는데, 거기에 들어가는 핵심 장치를 만드는 기업이라고요. 지금 소개드리는 이 기업이. 그러다 보니까 사실 매출이 지금 벌써 작년보다 올해 두 배 이상 성장을 했고요. 어, 정확한 수치 말씀드리면 검색이 될 수도 있는데 일단은 한 백 퍼센트 이상은 넘었습니다. 어, 영업이익이 작년 비해, 작년 대비해서 백 퍼센트가 넘는 그런 실적이 지금 나오고 있고, 사실 미국이랑 유럽 쪽으로, 그러니까 한마디로 해외 쪽으로 수출이 지금 굉장히 확대가 되고 있어요. 핵심 장치에 국내 유일하게 되는 부분이지. 근데 대기업에서도 관심을 가지고 있지. 그러니 미국, 유럽 쪽에서도 수출을 안 가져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 종목을 오늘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차트 보여드릴게요. 바닥권에서 분명, 어, 골든 크로스가 나왔고 지금 진입이 딱 적당한 시점에 나와 있는 국내 유일 핵심 부품을 가지고 있는 로봇 모션 에너지 제어 부품 기업입니다. 자, 이 기업 매출 지금 작년 대비 두 배 성장했고요. 그 다음 내년도에는 얼마나 더 성장할 수 있을지 몰라요. 왜냐면은 해외 매출이 또 잡혀 나가고 있기 때문에. 자, 아시겠죠? 자, 그래서 유월달 무조건 잡아야 되는 종목, 어, 받는 방법 간단합니다. 공일공 사이오구 일육삼삼 번호로 부자라고 남겨주세요. 어, 나는 수익이 지금 급하다, 혹은 종목이 없어서, 어, 뭔가 종목을 잡아야 되는데 꼭 수익 크게 나는 종목 잡고 싶다, 이번에 해성 티피씨처럼 상한가 가는 종목 나도 잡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사이오구 일육삼삼 번호로 문자 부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요 종목 바로 보내드려서 여러분들이 잡을 수 있도록 한번 도와드려 볼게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벤트로 준비를 한 종목이기 때문에 신청하시는 대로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부자라고 꼭 남겨주셔서, 어, 유월달도 꼭 수익 보는 그런 한 해 한 달 되셨으면 좋겠습니다.